오케이. 7강의 게이트웨이야. 7강의 게이트웨이. 7강의 게이트웨이. 보시면, alright. 여기 첫 번째 top 10 origin country가 나와 있잖아. 이게 뭐냐면 10개 origin country인데 출신 국가야, 요즘 출신 국가. Origin country가. 근데 international student는 유학생이야. 국제학생이니까. 그러면 10개의 유학생들의 출신 국가를 쭉 표로 쓴 거예요. 그럼 이 상황에서 이게 79년도, 80년도하고 2010년도, 17년도 이 두 개의 연도를 지금 비교한 거네. 그랬을 때 첫 번째 문장 볼 거야. 이 여기 보면 아, 이거 하나씩 왔다 갔다 하면 계속 힘든데. 이 테이블은 위에 있는 표가 보여준다. 10개의 출신 국가를 그리고 the number지. The number는 수지. 이 유학생들의 수를까지 끊어. 그럼 유학생들의 수인데 enrolled가 지금 PP로 꾸며준 거야. 얘는 등록된이겠지. 미국의 칼리지하고 university니까 2년제 대학, 4년제 대학에 등록된 국제 유학생들의 수를 보여준다. 이 두 개의 학기 연도에 이렇게 됐어. 그럼 the total number니까 이 당시에 이게 오른쪽 표잖아. 오른쪽 표에 전체 유학생의 수는 was over니까 이상이잖아. 3배 크 이상이라고. 3배 이상이래. 뭐에? 전체 유학생의 수인데 요때보다야. 그러면 28만 6천보다 3배 이상인 거 맞아? 맞지? 왜 근데 이게 3배 이상이야? 아, 맞구나. 3배 이상 맞겠구나. 3배 이상이야. 이제 이란하고 타이완하고 나이지리아가 있어. 여기 보여? 이란하고 타이완하고 나이지리아가 지금 top 3잖아. 얘가 top 3 출신 국가야. 국제 유학생들의. 언제? 79년도, 80년도에. 괜찮지? Among which는 밑줄 쳐봐봐. Among which는 선생님 얘기했지만 밑줄이 아니라 형광펜이야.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잖아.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니까 뒷문장이 어때야 돼? 완전해야지. 그럼 오직 얘네들 중에서잖아. 그럼 여기 which 선행사가 누구야? Which의 선행사는 그 top 3 origin country지. 그 top 3 origin country 중에서 오직 타이완만, 타이완이 대만인가? 그럼 타이베이는 태국인가?
그 도시 이름.
어, 그렇구나. 그냥 오직 타이완이 포함돼. 어디 리스트에 포함되는데 top 10 origin country에 포함된대. 2010년도, 2070년도에. 여기 보면 여기에 이 세 개 중에서 타이완만 여기 껴있거든. 지금 이렇게 된 거잖아. 그럼 여기까지 문제 없었어. 이제 이 상황에서 the number of students야. 인도 학생들의 수지. 인도 학생들의 수는 20배 이상이라는데?
인도 학생이 지금 이때 얼마야? 18만 6천이잖아. 근데 이때 인도 얼마야? 9천이잖아. 그럼 20배 이상 된 거 맞아, 안 맞아? 맞지? 어려워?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맞지? 그지? 맞아. 나도 한다, 이거. 아, 이제 훨씬 뭐라고 해. 그래서 이 와중에 20배 이상이 됐고, 인도가 ranked higher 돼 있대. 인도가 rank가 위에가 있다는 거잖아. 뭐보다? China보다. 언제? 79년도, 80년도에. 인도가 79년도, 80년도에 China보다. China 어디서 도대체? 어디 하는 거야? 16, 17지. 이게 간이 또 넘어갔네, 행간이. 16, 17 인도가 China보다 rank가 higher가 아니라 lower 돼 있구나. 그지? 얘가 답이구나. 괜찮지? 그래서 lower로 고치면 되는 거고, 아니면은 India하고 China 자리 바꿔버리든가 그러면 되는 거고. South Korea는 얘가 which was not included니까 포함이 안 돼 있었단 말이야. top 10 국가에. 이 옛날에는 포함이 안 돼 있었는데 이제 ranked third니까 3위로 랭크돼 있는 거잖아. 16년도, 27년도에. 문제 없고. 근데요, 이 ranked는 동사 아니고 PP요. 비록 학생들의 수가 여긴 다 the number야. A number of 아니에요. 다 the야. A 쓰면 안 돼. Japan에서 온 학생들의 수가 더 커. 이때보다. 그럼 봐봐. 과거에 Japan은 12,000원인데 12,000원이라네. 지금 Japan은 19,000이니까 더 큰 건 맞잖아. 더 클지라도 Japan은 ranked lower니까 이 나중에 rank가 낮은 거잖아. 요때 Japan은 rank가 5위였는데 이때 Japan은 rank가 8인가 이쯤 되니까 낮은 거 맞네. 그지? 문제 없지? 문법적으로 중요한 건 없는 것 같아. 내가 아까 지금 말한 거 그 정도만 신경 쓰면 되는 것 같아. Among which 정도만. 요거 말고는 다른 거 설명할 거 없을 것 같아. 요게 7강의 게이트웨이였어. 이제 8강의 게이트웨이로 넘어갈게. 7, 8, 9, 10. 8강의 게이트웨이. 8강의 게이트웨이. 보자고. 아유, 지금 더럽게 하네. 그치? 봐봐. 8강의 게이트웨이. 새로 찍을 것인가? 그대로 갈 것인가? 8강의 게이트웨이. 얘에 관한 다음 글의 내용과 일치하지 않는 것이야. 아, 내가 진짜 이수진 앉혀놓고 내가 이렇게 서서 설명하니까 개 띠껍네. <laughs> 아, 이거 1인 동무대도 아니고, 아, 1인을 위한 연극도 아니고. 여기 문법만 보자고. 여기 known은 지금 PP 분사구문이잖아. PP니까 이 앞에 being 빠진 거고 절대 ing 쓰지 말란 얘기지. 얘는 안 거야, 알려진 거야. 얘 헌신으로 알려진 거잖아. 유명해진 거잖아. 근데 헌신할 때는 항상 뭐뭐에 헌신해야 될 거 아니야. 그의 그림의 각각에 대한 헌신으로 유명해져서 바로 누가? 이 프로토진스라는 사람이, 이게 사람 이름인가 봐. 이 사람이 고대 그리스의 화가이면서 동시에 아펠레스라는 사람의 라이벌이었던 거야. 괜찮지?
이 프로토존스가 이 카우노스에서 태어났지. 카우노스랑 동격이 on the coast of Caria겠지. 그럼 태어난 게 V1이고 lived가 V2지. 살았는데 그의 삶의 대부분을 로데스에서 살았다고. 괜찮지? Little else is known 할 때 여기 이거 이렇게 가면 돼. 얘가 보어고 그냥 주어로 가자. 얘가 동사 이렇게 하면 돼. 그러면 거의 어떤 것도 알려진 게 있다고, 없다고? 거의 알려진 게 없다고. 괜찮지? 하지만 there are some account니까 이때 account는 설명이네. 아까 account는 계좌였지만. 약간의 설명이 있다. 그의 그림에 대한 설명이 있다. 됐지? 이 뭐 이거 일라수스인가 뭔가 이거 이 두 개가 가장 잘 알려졌다. 그의 작품들 중에서. 문제 없어? 이 프로토진스는 spend 시간 ing 또 나오네. Spend 시간 ing니까 뭐뭐 하느라 시간을 보냈는데 얘가 대략 7년을 그림 그리면서 보냈지. 뭐를 그리면서? 이 일라이스인가 뭔가 이거를 그림 그리며 보냈대. 근데 이게 동격이잖아. 일라이스스 옆에 있는 콤마가 동격일 거 아니야. 이게 바로 뭐를 묘사한 건데? 어떤 그 지역의 영웅을 묘사한 거지. 로데스라는 마을의 지역 영웅을 묘사한 거라고. After remaining이야. 여기 remaining이라는 단어 좀 잘 봐. 요거 ing 써야 돼. 왜냐면 얘도 지금 자동사야. 남다란 뜻이야. 그럼 남은 후에야. 남은 후에 자동사 써야 돼. 여기다 ed 쓰면 절대 안 돼. Remain은 이형식 동사니까. 로데스에서 남은 후에, 적어도 200년 동안 로데스에 남은 후에 뭐가? 그 그림이. 요 it이 가리키는 거 앞에 있는 일라이스라는 그림일 거 아니야. 이 그림이 로마로 옮겨졌다. 그러니까 로데스에서 그림이 그려진 후로 200년 동안 있다가 로마로 간 거야. There later, 그러니까 거기에서 나중에, 그럼 여기서 거기가 어디겠어? There later 할 때. 로마겠지. 로마에서 나중에 그 그림이 파괴되었다. 불로 파괴되었다. 이 프로토진스는 worked on이지. 이 worked 동사야. 이제 요번엔 두 번째 그림, 아까 그 세티엘이라는 그 그림 얘기하는 거야. 이걸 가지고 작업했는데 언제 작업했냐면 데메트리우스 뭐 여기 얘의 공격 동안에 이 그림 작업을 했대. 이 데메트리우스 얘가 이 로데스라는 지역을 공격했던 그 시기가 있었나 봐. 그 시기에 이 작품을 작업했다고. 그게 언제냐면 305년에 304년이니까 한 1년 정도 되는 거네. 그지? 흥미롭게도 garden, garden에다 주어 체크해봐. 동사 어디 있어, 성현이?
동사 was일 거 아니요? 그럼 garden인데 in which he painted야. 그가 이 세티에르를 그렸던 가든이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라서 완전한 거 맞아? 그 가든이 뭐의 한가운데 있어? 적의 캠프 안에 한가운데 있었다고. 마지막 문장이 문법 대박이야. 내가 문법 대박이라고 말하는 건 여기까지. 여기까지 한번 체크해 볼게. 얘가 말을 해, 말을 들어. 얘가 말을 듣지. 말을 듣는 건 시제 언제요? 말을 듣는 건 시제 현재지. 근데 나 이거 내가 좋아하는 거 이제 알겠지? 얘가 단순 to야, 완료 to야? 완료 to지. 그럼 시제 차이 나 안 나? 나지. 그럼 말을 듣는 건 현재인데 이때 be동사는 실제로는 언제인 거야? 과거 시제가? 과거가 되는 거지. 그러면 이 프로토진스는 말을 듣는다. 약 70세 나이였다고. 이렇게 되겠지. 언제? 이 세티에르라는 이 작품이 완성되었을 때. 그럼 이거 내가 굳이 굳이 말쓰면 이거 it으로 시작하는 문장을 바꿔 쓸 수 있잖아. 그럼 it으로 시작하는 문장을 바꿔 쓰겠다는 건 가짜 주어 쓰겠다는 거니까 단문이야, 복문이야? 복문이야. 그럼 복문이면 주어 동사 몇 세트씩 갈 거야? 두 세트씩 갈 거지. 그럼 가운데 접속사 넣을 거지? 그럼 난 여기다가 it is said 할 거지? 그런 다음에 that 쓸 거고 다시 주어 누구 쓸 거야? 저 프로토진슨가 이 사람 주어로 쓸 거 아니야. 그치? 프로토진슨가 얘를 주어로 쓴 다음에 동사를 현재형 쓴다고 과거를 쓴다고? was를 쓴다고. 그런 다음에 about 70 이거 쭉 쓰면 되는 거지. 이러면 되는 거지. 완료부정사가 더럽게 중요해, 문법적으로. 그래서 얘 지금 일치하지 않는 거 다 몇 번이었다? 4번이요? 적진의 한가운데서 그렸으니까 4번이 병신이지. 나머지 문법만 다시 한번 잡아줄게. 얘 문법 하나 잡아. 그 다음에 잡아야 되는 거 얘도 잡을 거야. 여기다가 little as 써야 돼. 왜냐면 여기다 few 쓰면 안 돼. 왜냐면 알려주고 안 알려주고는 이거 셀 수 있는 게 아니니까 few 쓰지 말란 얘기야. 그 다음에 또 얘기는 아까 spend 시간 ing 이거 잡을 거고, 그 다음에 remaining 잡을 거고, 중요한 거 remaining 이게 자동사라서 ing라고. 그 다음에 나머지 쭉쭉쭉 넘어갈 거고 얘만 지금 잡을게. 여기 in which 하나 잡아줘야 되고 in which 자리에 where는 되지? 하지만 which는 안 되지? 내가 하나 더 되는 게 이 to have pp 잡을 거고 이 to have pp 정도만 잡으면 문법은 다 설명한 것 같아. 괜찮지? 넘어갈게. 이제 얘가 몇 강이었습니까? 8강이었으니까 이제 9강으로 가보자고. 9강. 9강 보시면 천천히, 침착하게. 얘인가?
네.
가보자. 이거. 보시면 regulations인데 9강의 gateway야. 9강의 gateway. 9강의 게이트웨이. 규제인데 뭐를 다루는 인간을, 인간, 이때 subject는 피실험자야. 인간 피실험자에다가 과학적 실험을 다루는 규제는 그치?
네.
네, 뭐가
안 되고 있네요.
기분 나빠. 그치? 되는 걸까?